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야
네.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둘, 셋. To the world N C T.
To 웨이엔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엔시티 일이칠입니다.
일이칠의 해찬입니다.
네. 네, 해찬 씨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엔시티 일이칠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해찬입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이사시부리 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닝 포착고 정우입니다.
오, 귀엽다 형.
도영입니다. 어? 그 잔이 형도 가, 잠깐 오.
아니, 형 솔로 나오더라.
아니 씨, 아, 갑자기 왜 이래? 너
아, 나 진짜 몰랐어.
그 그니까 일단 지금 그 그거를 지금 여기서 <laughs> 얘기하는 거야?
아니 그 싱글. 아무튼 해찬이도 얼마 전에 거사를 치르셨죠?
네, 그거 다 지웠습니다.
네, 또 도영 씨가
응.
또 아주 선물을 해주셨다고.
아, 그건 나중에 추후에 공개될 예정이에요.
네, 추후에.
야,
잔이 형한테 오, 오라고 말 한번 해봐봐.
아니, 어, 뭐, 왜 안 오지?
어?
나 이 폰 아니야. 그래서 안 갖고 왔어.
그래? 잔이 형 <laughs> 잠깐 들려.
아, 내가 또 할까?
아, 근데 너무 많이 튀는데?
어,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위버스 위버스.
아, 일단 잔이 형 소개해 주시죠.
인사해야 돼요.
잔이에요.
나 안녕하세요.
예. 어제 나 정우랑 룸서 먹었는데 내 방, 내 방 오더니 제 방에는 침대가 두 개거든요.
정말로 싱글이 두 개예요.
네, 싱글이 두 개인데 정우가 와, 여기가 그래도 내 방보다 크네 해서 딱 그러고 있었는데 오늘 막상 들어오니까 여기가 훨씬 큰 거예요.
아, 그 정도는 아니잖아. 너가
아, 그래?
응, 나도 작아.
여기가 더 커.
아, 형 방이랑 똑같을걸? 같은 라인이잖아.
아, 장난이야, 장난.
나도 여기보다 넓어.
뭐야?
근데 원래 나는 그런 거 타고났잖아.
어떤 게?
그런 특혜 받는 거.
너 특혜 받았어?
특혜 받는 거 좀 약간
<laughs> 너 좀 위험한 발언인데? 특혜 받았어?
아,
야야야야야.
<laughs>
막내 특권이야?
야, risky해.
어, 그런 거 좀 타고났지.
근데 이거
그 노래 끄자.
어, 왜냐면 이분들한테는 엄청 크게 들릴 수도 있어, 생각보다.
어떻게 보면 잘 안 들릴 수도 있어.
아, 그래 그래.
어.
이 빛이 예수.
아, 나 근데 양말 자랑하고 싶은데.
축구하고 왔어?
아니,
왜 자랑하고 싶어?
아니 너무 길어. <laughs> 양말이. 내가 무대 할 때 내 양말 썼거든.
응.
그래가지고 이제 교환했어.
교환했어.
이걸.
다 그렇지.
음.
근데 이거를 줬어.
다 똑같지. 양말 안 사는데 양말이 계속 생겨나지.
마-
맞아.
<laughs> 정확해요.
맞아, 진짜.
정확해요.
아니, 나는 심지어 슬리퍼를 자주 신고 다니잖아.
어.
근데 그 스케줄 끝나면 양말 벗기가 그렇게 귀찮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신고 가니까 하나씩 점점 생겨지.
이삐
내가 방금 이분들이라고 했다고 지금 엄청 서운해하고 있어.
Oh my god.
자, 오늘 또 저희가 그냥 그냥 모인 게 아니라 또 최근에 또 저희 사이에 이슈가 있었죠.
죄송합니다. 네, 뭐.
<laughs>
예를 들어서 뭐
있었어요?
뭐?
난센스
난센스.
아, 아
플러스 상식 퀴즈.
그 사람이
근데 우리가 한 것들을 하면
하면 안 되지.
안 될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창조하면
이거 한번 줘.
그냥 이거, 이걸로 찾아보게.
되잖아.
어.
뭔 말인지 알지?
오케이, 그러면 내 거부터 할게. 내가 창조한 거.
오케이.
아, 근데 이것도 나올 수도 있겠구나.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지?
근데 난 그거가 아니야, 마음에 안 들진 않는데
마음에 안 들어?
음.
그거 완성되지 않았어? 아니, 완성도가 나, 낮아?
약간 약간 not good이야. 퀄리티가.
우리 이게 우리가 최근에 난센스를 잠깐 한참 꽂혀 있었어가지고 한 두 시간을 그것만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인터넷에 있는 난센스로 엄청
음.
난센스.
하다가 이제 각자가 <laughs> 만든
계속 만들어 끝도 없이.
미안해.
아니, 나도 그랬고.
내 뇌가 그런데 어떡해.
그냥 뭐 그런 거였어요. 만든 거에서는 제일 똑똑한 옷 이런 거였어.
그거 어떻게 만들어? 제일 똑똑한 옷?
어.
제일 똑똑한 옷?
모르겠어.
챗지피티.
아, 내가 내가
아,
그거 형이 만든 거잖아.
만들었다. 내가 만들었었다.
챗지피티. 그러니까 not good quality예요. 만들면.
근데 나 그 퀄리티 그치?
어, 근데 괜찮은데? 이거? 이거 나쁘지 않은데?
챗지피티. 챗지피티.
아니 그 순간에 내가 창조했다고.
창조 점수가 있지.
창.
<laughs>
자, 오 점 먼저 내, 내는 사람에게 소정의 상품을 제가 드릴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
네, 자,
진짜지?
근데 진짜 정우가 상을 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음, 내가 상 줄 거야.
과연 뭘까?
일단 상식 퀴즈도 갈게요.
아, 우리 미천 드러나면 어떡해?
아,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아니, 넌 난센스로 하자.
아, 그러면
우리 너무
아, 난 자신, 어, 난 자신 있는데.
자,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너 정말?
자, 그럼
어, 러시아요?
네.
음악 상식 퀴즈입니다. 주젠.
네, 네.
My God.
자, 일 번 문제. 클래식 삼 대 B로 불리는 작곡가 세 명 중 아닌 사람은?
찬이 아닌 사람.
자, A.
아씨.
바흐, B.
음,
브람스, C.
음.
베토벤, D. 비발디.
아닌 사람 정답 사 번 비발디.
이 번 아니야?
브람스?
확실해?
브람스 맞지 않아? 사 번 비발디.
아, 난 나는 난 몰랐 몰랐던 걸로 해야겠다.
해찬 씨 바꾸 바꾸실 거예요?
안 바꿔요, 저는.
아니,
해찬 씨 정답.
비발디는 노래 이름 아니, 그 그거 이름 아니야?
맞네.
일. 네.
비발디 사 개. 아, 나 진짜
아,
아닌가? 비발디도 작곡가네.
아, 이거
맞추 아 맞추고 그만 말해야 되겠다 우리.
뭐 어쨌든 맞췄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슈, 아, 망했다.
안토니오 비발디래. 안토니오 비발디.
자, 이 번 문제 갈게요.
토니? 어. 어.
어, 피아노 건반은 총 몇 개일까요?
찬이
어?
아, 이건 좀.
팔십팔.
맞는 것 같아.
아 맞아.
자니 정답.
아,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아, 피아노라 그랬으니까 키보드 말고.
네, 피아노. 네, 오리가 얼면?
도영 언덕.
와우.
와우.
이건 아는 거였네.
일 점.
그럼 일 대 일 대 일 대
오케이 오케이.
일 대 영.
영.
음.
오케이.
네, 다음 문제 갈게요.
네.
백 가지 과일이 죽기 직전을 다른 말로?
백과사전.
Wow. Great.
일 대 이 대 일 대 영.
근데 진짜 모르고 있었어?
Good job.
응.
아, 이게 딱 직역하면 그거네.
어, 백과사전.
아, 분하다.
자,
아, 진짜 뭐야 이거.
너 근데 열정 있어 지금?
아니 나 진짜 그리고 항상 생각해. 나 그때도 그랬다니까?
오케이.
마크는 너무 serious하게 생각해서 그래.
자, 깨뜨리고 칭찬받는 것은?
깨트리.
깨고 부딪혀야 해.
세 글자입니다.
아니 깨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유리를 깨트리고 이런 거?
깨고
뭐 그게 될 수도 있는 거고.
깨트리.
깨트리고 뭐라고 다음이?
칭찬받는 것.
칭찬받는 것은?
룰.
아니죠. 깨뜨리고 칭찬받는 것은 세 글자라니까요.
아, 세 글자야?
네.
아, 약간 이거 난센스 아니면 진짜 그 맞는 말이야.
근데 난센스 퀴즈긴 해.
긴 한데 진짜 맞는 말이기도 해.
어.
잠깐만.
수박.
세
아,
세 글자래.
글자라니까.
세 글자.
소개팅.
에?
누가 누가 소개팅이라 했는데?
아, 잠깐만, 테마, 테마.
아니 이거
아, 테마.
아 미안해 미안해.
야!
야, 야, 야.
야! 야! 아니 이거 힌트를 보면 어떡하자는
아
아니 진짜 뭐
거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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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하는 거야?
아, 여기 정답이 있지?
이거
있을 수도 있어.
야, 너
이거 아.
아니.
댓글 보지 마.
시 신기록 뭐야?
아, 왜 이렇게 또 험하게 다뤄. <laughs> 아, 내가 할게. 어.
응.
험하게 다루네.
Mark, no watch.
야, 깨트리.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신기록 맞지?
어? 정답.
깨트리.
아, 이건 안 돼. 근데 이건 안 돼.
알겠어 미안해. 나 진짜 나 치팅하긴 했어.
이건 안 돼. 이거는 나 용납할 수 없어.
알겠어 미안해 인정. 나 그리고
자, 그러면 중간 집계할게요.
아 너무 어려워.
일 점, 영 점, 이 점, 일 점.
야,
오케이.
근데 그렇게 컨닝해서라도 맞추려고 한 노력은 인정해.
오케이. 청바지를 돋보이게 하는 걸음걸이는?
비그덕. 이거 정답 아니야 솔직히?
정답이지. 이건 점수 줘야 돼.
이거보다 정답인 게 없잖아.
아니, 청바지를 돋보이게 하는 걸음걸이?
아 오케이 오케이 baggy jeans.
진짜 너무 진지해가지고.
똥싼 바지.
아니죠.
아 자 다시 한번. 청바지가 칭찬받게 하는 아
돋보이게 하는.
돋보이게.
돋보이게 하는 걸음걸이?
네.
돋보기.
아니에요.
뚜벅이.
다섯 글자예요. 다섯 글자.
제자리 걸음. 청춘은 바로 지금.
야, 좀 조용히 좀 해봐. <laughs> 아니, 야, 생각하고 좀 말해줘.
어? 청바지?
진득 좀 이렇게.
어, 너무 서운해 진짜.
자, 청바지가
서운하다.
나 지금 열심히 하고.
영어로 뭐예요?
다섯 글자라고요?
진, 진짜?
진, 그러니까 청바지를 돋보이게 하는, 돋보이게 하면은 약간 진, 약간 하고 attention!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아, 잠깐만, 잠깐 더 주지 말아봐. 일단 여기에서 우리 한번 맞춰볼게.
진, attention?
돋보이게 하는.
아, 도영, 도영.
뭐야?
진주 목걸이.
정답. 이 점.
아, 아 이거 어떻게 맞춰?
아,
나 진 잘하는데.
내가 진짜
자, 무가 자기소개할 때 하는 말은?
누가 자기소개할 때?
무?
무. 먹는 무.
무가 자기소개할 때 하는 말?
음.
무예요.
아닙니다.
아, 자니.
무야.
나는 무엇이게?
어? 접근 좋았어요. 그렇지만 틀렸습니다.
나는 무.
거의 다 왔어.
나는 무.
나는 무엇?
오, 너무 가까워요.
난 무엇입니다.
나는 무엇인가?
아, 아니에요.
나는 나는 무 나는
좀 더 간결하게 가야 돼요.
아, 자니. 나는 무.
너무 가까워요.
자니, 자니, 자니.
난무. 마크 마크 마크.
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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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알아. 내가 뭐 할 거야?
돼요. 아, 마, 마카
아 형이 나 틀릴 것 같아.
도영, 아 너도 기회 줄게.
기회 줄게요.
난무.
도영, 나무.
정답.
아, 야, 그걸 나무로 가냐, 갑자기?
아!
나무?
삼 점 역전했어요, 지금.
근데 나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짜증나. 아.
아 근데 말이 되는 거지.
난무하다.
남무?
솔직히 내가 정답 아니야?
나, 너 정답 줄까? 막.
그럼 영 점 오 점씩 드릴게요.
아, 오, 어, 영 점 오 점씩 가자.
아, 네네네.
아, 그러면 안 돼. 내가 수학을 못 해가지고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은 누가
드릴게요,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무로 드릴게요.
아, 남무로?
네, 이 대 일 대 어, 일 대 이
이 대 일 대 이
어
일 대
대
대 일.
그럼 난 나의
일.
이 대 일 대 이 대 일.
우리 마크
목표를 나 나의 목표를 서, 성취했어 난 이미.
난무로.
어 일 점만 하자.
자, 운전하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춤은?
춤은 춤.
춤?
아, 하지 마. 긴장돼.
네.
운전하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주춤.
어? 마크 마크 마크.
도영 도영 도영.
엉거주춤.
나 진짜 알 것 같아.
뭐예요?
브레이크 댄스. 미쳤다 이거.
마크씨 틀렸습니다.
어 근데 이거 아니야?
진짜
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댄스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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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내가 정답이. 야야 정답 나보다 안 좋으면 내가 인정 못해. 아니 아니 말해봐봐라. 아씨 나 hold me back bro.
마, 마크씨
브레이크 댄스 아니야? 미쳤는데 이거?
마크씨 땡.
근데 약간 엉거주춤 이런 그런 느낌의
엉거주춤이지. 어.
그런 접근 좋아요.
접근이지.
그런 접근.
아, 아니야 이게? 이거 틀렸어?
아,
아, 그런 접근 좋은데 틀렸어요.
아 노잼이야 진짜.
아, 틀렸구나.
네 글자 맞아요. 네 글자 맞아요.
아 네 글자라고?
아, 진짜 이거 틀렸어?
네. 뭔가 그런 말 있잖아요. 어, 운전할 때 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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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약간
도영 도영. 네 글자예요?
네 글자예요.
해찬.
그쵸?
잠시 멈춤.
너무 가까워요.
그러니까 도영 도영.
어, 오, 오.
일단 멈춤?
비슷해요.
<laughs> 야, 잘한다 진행.
어, 마크.
정답.
일시 멈춤.
아주 비슷해요.
일시 멈춤.
접근을 좀 자니 너무 비슷해요.
자니 잠깐 멈춤.
아니야, 다, 다 비슷하다.
야야야, 너 우리 우리 갖고 노는 거지 지금.
아 근데 있는 말이 아 왜냐면 이게 이게 우리는 다 조합한 거고 완전 네 글자로 있는 말이 있는 거야 지금. 그지?
아, 근데 약간 좀 비슷했어. 다 나온 단어들이랑.
정답.
저
해찬. 신호 멈춤.
아니에요.
자니 순간 멈춤.
너무 비슷해.
어, 더, 더 짜증나.
아까 뭔가 왜?
도영 잠깐 멈춤 아니야?
자니, 아, 나 했는데 잠시 멈춤 했는데.
아, 뭔가 하, 다른 걸 생각해봐.
아, 아.
약간 뭔가
응.
멈춰야 될 것 같잖아. 뭔가
뭔가 멈춰야 될 것 같잖아. 뭔가 멈춰야 될 것 같잖아.
빨리 빨리. 그러니까 뭐 다 필요 없고 일단 멈춰야 될 것 같잖아.
뭔가 멈춰야 될 것 같잖아.
일단 멈춰야 될 것 같다고?
어.
일단 멈춤.
아까 했잖아.
뭔가 되게
대기 멈춤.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이거 맞을 뭐 최종 힌트 주- 나올 것 같은데.
음.
잠깐 일단 멈
아, 어디서 보는 단어야 우리가?
봤을 수도 있어요. 봤을 거예요.
아!
아,
해찬 순간 멈춤.
너무 접근
했어요.
아, 했었나?
좋아. 너무 지금 너무 좋아. 다 왔어.
Right now 멈춤. Right now 멈춤.
Right now 이런 것만 생각하면 돼. Right now.
도영.
지금 멈춤 뭐 아니에요.
지금 멈춤?
약간 비슷해.
해찬 바로 멈춤.
야, 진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지금 지금 여기.
어, 스탑.
지금 말고 그 단어들이 또 뭐 있어요? 약간
지금.
입다 멈춤.
또 뭐 있어?
진짜 멈춤?
해찬 현재 멈춤.
아, 자니 자니. 빨리 멈춤.
마크 바로 멈춤. 아, 아.
하, 진짜 아니 그러니까 자,
야, 너 진짜
사람이 먼저야, 차가 먼저야?
사람이지.
해찬. 아, 했는데 했는데 신호 멈춤 했잖아.
자, 그러면은 뭐가 뭐가 먼저야 될까?
도영. 우선 멈춤?
정답.
아,
진짜 내게 낫지 않아?
아니 브레이크? 너가 난센스를 모르네.
아니 그냥 넌 귀여웠어.
아니야, 아니야. 운전이 차 브레이크.
삼, 일, 이, 일, 이죠?
아니, 아는데 알아요. 다 우리 아는데요.
얘 사 점이야.
삼이야. 근데 얘 줬어 아까.
아, 맞네.
아, 삼이야?
난무 난무.
삼이지? 삼, 일, 이, 일이지?
아, 나 아직 난무야? 아, 씨. 오케이, 열심히 해볼게.
양 중에서 가장 뜨거운 양은?
자니.
도영. 나 맞춰도 돼?
마크!
너 너 너 맞춰라.
마크 기회 드릴게요.
진짜?
어, 맞춰 맞춰.
나 맞출 것 같은데?
어, 맞춰 맞춰 맞춰.
Opportunity.
석양!
도영.
What?
태양.
정답.
안 돼.
아, 근데 근데 나도 석양 생각했어.
사, 일, 이, 일.
아.
아.
근데 당신들 낭만이 있다. 석양을 먼저 생각하다니.
나 핫양이 막 이렇게 생각해.
핫.
자, 오케이. 고기 먹을 때 따라오는 개는?
도영. 집게?
땡.
고기 먹을 때?
와, 근데 맞지 않아?
고기 이거 솔직히 좋았어.
고기 먹을 때 따라오는 게?
고기 먹을 때 따라오는 개.
음, 아니에요.
자니 꽃게?
고기 먹을 때 따라오는 게?
아, 자니 비계.
어.
어, 그것도 맞아.
근데 사실 집게가 맞지 않나?
뭐 다 맞는 말이긴 하지만
어, 여기 정답이 있으니까.
몇 글자야?
정답은 네 글자예요.
오.
오. 어.
가위 집게.
이게 지금 먹는 상황에서가 아니에요.
아.
아, 고기를.
아.
아.
그런 거?
아, 오케이. 아, 그런 거구나. 고기 먹을 때 따라오는 개.
아, 해찬 야무지게.
접근 좋아요.
오.
어.
I give you opportunity.
<laughs>
쟈니, 정우.
아.
네?
어?
아, 개여가지고?
개, 월.
따라오긴 하지.
아.
개.
아니, 우리가 계산을 하고 뭐예요?
후식 먹어요.
계산하고 후식을 먹어요?
계산할 때 뭔가가 옆에 있잖아요, 항상.
아.
계산기.
아,
와, 이거 다,
아.
해찬!
다 줬는데.
이쑤시개.
정답.
아,
와, 나 팩, 나
아, 근데 솔직히 집게가 맞지 이건.
아, 근데 이쑤시개를 아, 거의 안 쓰니까 떠오르질 수 없어.
그러면 고기 먹고 난 다음에 따라오는 개가 맞다 이 질문.
오케이, 오케이.
고기 먹으면 따라오는 개는?
바로 갈게요. 좀비는 왜 멍청할까요?
뇌가 죽었으니까.
접근 좋아요.
좀비는 왜 멍청할까요?
멍청할까요?
좀비가 왜 멍청해?
일차원적으로 가야 돼요.
참, 좀비 멍청?
뇌절진탕.
글자 수 알려드려요? 일곱 글자예요.
뭐뭐뭐뭐 해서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정답은 서로 끝나요.
어,
해서 맞나 보다.
아, 뭐뭐뭐 해서 약간 그런 느낌이다.
어. 멍청하다고?
좀비는 왜 멍청할?
멍청할까? 진짜 되게 그냥
쟈니, 뇌가 없어서.
내가 비어 있어서.
비슷해, 비슷해요.
뇌가 비어 있어서랑 비싸다고?
다 왔어요. 이 말도 맞지만 뭔가 좀,
뇌를 먹어서.
내가 멍청해서.
근데 일곱 글자.
아, 뇌가 아니에요. 뇌가 아니고 우리가 평소에 이, 이걸 뭐라 그래요?
아, 머리.
이거.
생각.
응.
그건 알겠지.
머리.
머리가 비어 있어서.
다 왔어.
아니,
아니, 질문에 다 거기서 질문에 답이 있어.
머리가 고장나서. 머리가 멍청해서.
아, 그렇지.
좀비.
뭐야, 그럼.
좀비는 머리가 없어서.
아, 쟈니, 좀 머리가 좀 비어서.
정답.
아, 오!
어, two points, two points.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마지막으로
왜 마지막이야?
네, 딱 이제
슬슬 할 거야?
사중 걸개?
<laughs> 어, 사정.
아니, 오 점, 이제 일 점 남았어. 아, 이 세상에서 가장 더운 바다는?
이 세상에서 가장 더운 바다 해찬 태평양.
아, 아 그때 나 그때 내 그때 근데 그거 나왔었어.
쟈니, hot body.
이거 이거 퀴즈 나왔었어.
응.
몇 글자야?
세 글자.
내가 그래서 사랑해라고 했었어. 기억나지?
해질녘.
근데 틀렸어. 다른 다른 거였어.
그 이거 정답을 알고 있는 거야?
난 사랑해밖에 기억이 안 나.
뜨거운 해?
자, 다시 한번, 아, 다시 한번 해줘.
가, 가장 뜨거운 바다. 도영 도영.
세상에서 가장 더운 바다.
핫해 핫해.
아니지. 우리가 화나면 뭐가, 뭐가 돼? 화나, 화나면. 아, 이 말 자주 해. 화날 때.
마크,
아, 도영 도영 도영.
열받.
마크, 마크, 마크.
정답.
나 해도 돼?
네.
마크 씨.
열받아.
어 맞아 맞아.
정답.
예!
아,
아, 너랑 나랑만 있었나 보다.
연.
차에서 다 내리고.
아니 아니야, 다 있었어.
그렇죠.
와, 나 진짜 맞췄어.
어. 자, 그럼 가수 샤이니 선배님이 다니는 고등학교는?
어, 물어볼게 지금. 도영, 아미고, 아미고.
정답.
그녀보다 내가 미쳐.
자, 이렇게 해서 제일 제일 회 정우의 넌센스
아, 뭐야?
제일 회?
대회. 아, 정우
이제 계속 이어질 거야.
정우배. 제일 회 정우배.
아, 제일 회 정우의 넌센스 대회 우승자는 도영 씨입니다.
빠밤 빰빠밤.
아, 나 I was so close.
아! 자, 소정의 상품은 뭔가요?
자, 소정의 상품은 이제 곧 올 거여가지고
아,
아,
이제
룸 서비스.
진짜 진짜
아, 룸 서비스.
서비스 확실하네.
아, 자, 이제 소통을 좀 해볼까요?
네, 아, 아무튼 저희가 또 이제 아, 아까 뭐 잠깐 얘기가 나왔지만 또 이제 각자 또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어.
아, 맞네, 맞네.
있죠. 네, 일단 우리 해찬 씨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네. 저요. 어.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뮤비 찍었고요.
에헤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박수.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
아니다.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
아, 내가 해도 돼?
안 돼, 안 돼.
내가 해도 돼? 내가 해도 돼?
내가 해도 돼?
안 돼.
내가 해도 돼?
제목도 아직 공개 안 해.
에이, 에이,
아니 근데
에이.
그거 아니라니까 다른 걸로 해.
girl,
걸.
아니 근데 저 그거 그거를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girl, girl.
걸.
진짜 노래들이 좋아요.
걸.
이거는
아, 근데 또, 또 느낀 거는 해찬이가 음악을 한번 막 이렇게 아, 간간히 들려줬죠.
해...
해찬이는 약간 이제 그 사실 참지 못하는 친구여가지고 들려주고 싶은 게 있으면 바로 들려줘가지고 간간히 계속 들어봤는데 아, 이게 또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난.
수록곡들은 내가 아직 안 들어본 것 같아.
에? 하나씩 다
들어봤어?
그때 들은 거 수록곡.
들었잖아.
아니야, 맞아, 들었어 들었어.
들어봤을걸, 형?
아,
근데
아, 내가 녹음한 걸 안 들어봤네.
어.
해찬이가 녹음을 한 버전으로 이번에 좀 꽤 들었거든요.
아, 너 들려줬어?
네, 근데 되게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진심으로.
음.
멋있어, 진짜.
그리고 너무 잘했어.
음.
또 다른 게 좀 신기했어. 난 틀어줘,
와, 진짜 틀고 싶은데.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줘.
틀어줘.
들어줘.
야, 이거 마케팅
들어줘.
야, 너 너 왜 그 그 컴, 컴백할 때도 스포 이런 거 안 무서워하잖아.
너의 그리고 너 남의 거는 엄청
그러니까 야, 너 진짜 내로남불이구나.
너 너 나 한참 나 한참 나오기 전에 막
아, 여기서 여기서 그러면 퀴즈.
<laughs>
여기서 퀴즈. 퀴즈.
난센스야?
아니, 그 도영이는 알 거야.
뭐야?
하지 마.
어, 알겠어.
오케이.
얌전한 고양이가 땡땡.
정답, 부뚜막에 올라간다.
어.
아, 뭐야, 진짜 상식 문제였어? 나 드립인 줄 알았어. 얌전한 고양이가 땡땡 이래서.
이거 되게 유명한 거잖아.
되게 유명한 건데.
음.
그래? 난 최근에 배웠거든.
엄청나게 유명해.
음. 그럴 수 있어.
난 뭐 얌전한 고양이가 빠르다. <laughs> 약간 이런 논센스인 줄 알았어.
얌전한 고양이가 얌전하다.
아무튼 그리고 아무튼
얌전한 얌전한 고양이가 사고 덜 친다.
네, 아무튼 우리 해찬이의 솔로 앨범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망관부 망관부.
망관부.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정우 씨도 보고 나오잖아요.
네, 일단은 지금 아직 뭐 저도 정확하게
아, 얘기하기 불편해?
미치겠다.
아니요.
미치겠다 진짜.
근데 무언가는 나온다.
저도 정확하게 모릅니다. <laughs> 아니, 미치겠다 진짜.
얌전한 고양이는 얌전하다.
얌전하다.
아니요.
근데 무언가가 나오는 건 맞잖아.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무언가가 처음으로
그쵸. 아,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를 지금 아직은 예, 이르다, 어, 이르다라는
하기엔 아직 좀 준비 단계다.
음, 아 아직 의논 단계구나 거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어떻게 보면 그쵸.
논의 논의 단계.
네, 그쵸.
음.
그래서 아무튼 네, 여러분들 예, 때가 언제가 됐던 <laughs> 기대해 주시고요.
그 때가 언제가 됐던 뭐 나오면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
아무튼 또 이 말도 해주고 싶었는데 도영이 형이 또 머리를 뽑고 이미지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laughs>
아, 아,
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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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맞아요 맞아요. 네.
태산.
근데 오늘 약간 헤어쌤이랑 싸웠잖아.
아, 나 어, 왜 어떤 거 자르고 싶다고.
아,
맞아요. 저 머리 자르고 싶어요 사실. 이게 기니까 사실 시간이 좀 지나니까 계속 커져 머리가.
제가 며칠 동안 도영이랑 같이 있었는데 이거만 계속 하고 있어요.
이게 털이 안 빠지게끔 자꾸 구겨줘야 된대.
<laughs> 이거만 계속 하고 있...
음.
그래서 어디 갈 때마다 물 묻혀서 계속 구기라고 하더라고.
아, 근데 진짜 생머리인 사람들은 항상 파마하고 싶어 하더라.
근데 이게 내가 최근에 느낀 건데 생머리들은 반곱슬을 부러워하고 반곱슬은 생머리를 부러워해.
나는 진짜 생머리 하고 싶어.
맞지?
어, 아, 당연하지.
아, 나는 나는 난 아무도 안 부러워.
난 난 내 거 마음에 들어.
자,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어.
그러니까 뭐 어딜 가나.
<laughs> 아니 맞아. 나도 진짜 왜냐면 생머리면 아 그럼 각자의 그 장점을 말해볼게.
근데
아, 그러니까 각 아니, 아니지.
다- 반곱슬이 말하는 생머리의 장점을 말해볼게.
어, 그렇게 그렇게 해요. 그렇게 얘기해봐.
생머리는 샤워하고 나와도 머리만 말려도 밖에 나가도 되잖아.
아니야. 진짜 아니야.
왜?
진짜 아 그럼 형은 그 정도 생머리가 아닌 거야.
아니 아니야. 나 진짜 생머리인데 이게 축 처져서 오히려 볼륨이 하나도 없게 돼.
축 처져서
생머리들은.
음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반곱슬이 부러운 거는 그 자체 볼륨이 있잖아.
볼륨. 음.
음.
그래서 뭔가 세팅을 굳이 안 해도 볼륨이 이렇게 사라져 있어.
있지 있지 있지. 안 해도 되지. 맞아.
근데 생머리는 진짜 찐 생머리, 나 완전 찐 생머리거든.
진짜 맞아.
그래서 그거는 이게 머리가 축 약간 달라붙어.
그래서 그러면 뭘 해야 돼?
그러니까 파마를 해야지 그런 사람들은.
뭐 하는 거야? 아니 생머리로 형 근데 많이 돌아다닌 적 많잖아.
볼륨 펌. 그치?
그때 뭘 하는 거야 그러면?
한 거 아닌데?
그니까 그런 그것마저도 반곱슬을 안 된다 이거.
아니 아니야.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약간 네가 안 갖고 있는 걸 갖고 있는 사람을 봐서.
어 그냥 과, 그냥 뭐가 베스트인지를 모르는 거야. 그 생머리의 베스트가.
아, 아 그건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아니 너네 가족 중에 누구지? 누가 누가 그지 생머리잖아.
우리 형, 우리 형은 생머리죠. 어. 그래서 그 형이 맨날 파마 막 하고 오고 그래.
그러니까 파마를 해, 하고 싶어해 생머리들은 보통
어, 어.
음.
볼륨펌 같은 거.
한번 파마하고 싶어서 했는데 그 매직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뒷머리만 파마됐잖아.
이유? 이유?
<laughs> 어.
지금 한 거야?
아, 지금은 안 했어.
아,
그래서 누구였지?
너 예전에 머리 핀 적도 있잖아.
어, 많지. 아, 나는 탈색하면 진짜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진짜로.
응. 응.
지금
난 맨날 그래.
지금 이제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해놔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
나는 그래서 머리를 짧게 자르고 싶어. 가끔. 이게 생머리들은 가르마가 어디냐에 따라서도 되게 약간 좀 이상해질 때가 있- 나는 그렇게 느끼거든.
음,
음.
그래서 짧게 자르면 가르마가 없어지거든. 그래서 그러고 싶을 때가 있어.
몰라, 모자 쓰고 다녀서.
근데 그냥 짧으면 편해.
웬만하면 괜찮아. 어.
난 그래서 모자 없이 못 돌아다녀.
맞아, 잔이 형도 요즘 최근에 시원하게 잘랐잖아.
시원하게 잘랐지.
가요대전이었나?
너무 잘 어울려.
응.
응.
가요대전 리허설하고 답답함 느껴가지고.
마크 형도 짧은 머리 잘 어울리는데.
음, 마크 잘 어울릴 것 같아.
나는 짧은 머리 잘 어울리는 사람이 진짜 부러워. 난 투블럭, 투블럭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
나도 부러워.
근데 나는 나는 진짜 솔직히 한마디만 해도 돼?
아 진짜.
어, 그럼.
음, 두 마디 해도 돼.
나는 그 그러니까 막 짧은 머리 부러워하는 사람들,
뭘 해도 응.
어 검은색 머리 어울리는 걸 부러워하는 사람들, 제일 약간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어.
부러워하는 사람들. 응. 왜 왜?
어, 왜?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일단 어둡게 보통 타고나잖아.
보통, 어.
그치. 검은 머리.
그러면 안 어울리는 게 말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퍼컬 때문에 그 색깔이 이제 잘 맞는 사람이 있고 그냥 검은색도 안 맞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근데 I think 자연스러운 거 예뻐.
아, 그렇지. 근데 그런 면에서 이제 검은 거 어울리는 사람이 이제 있을 수 있고.
어.
응.
근데 방금 되게 좋은 포인트였어.
근데 나는 투블럭이 왜 부럽냐면
아름다운 말이었어.
내가 구렛나루가 없어.
아, 아름답다.
어, 아름다운 라.
아름이 무슨 뜻이지?
아름?
음.
아름이
아름답다.
아름, 아, 나 이거 알아.
나답다.
야스.
아, 맞아, 나답다, 나답다.
나답다.
쇼츠로 봤어.
뭔 말이야, 아름이 뭐야?
아름답다가 나답다.
그냥 가장 나다운 게 그럼 아름답다라는 거야?
아,
여튼 나 근데 나 구렛나루가 없단 말이야.
음.
그래서 나는 여기를 밀고 싶을 때도 못 밀어.
You don't have 구렛나루. Yes.
근데 왜 형 알잖아. 나 머리 조금만 길면 이렇게 되는 거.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어, 마이크 되는 거.
그게 곱슬이라서 그런 거네.
어, 그래서 이거를 없애고 싶은데 구렛나루가 없으니까.
근데 구레나루 생기더라.
근데 그거 하려면 계속 이렇게 밀어줘야 돼.
아니, 나 오래 생겼어.
근데 약간 그런 게 있대. 그 운동을 많이 하면은 그 생길 수도 있대.
오.
약간 남성 호르몬이 더 많이 생기는.
음.
아 이거 근데 진짜 만약에 틀리면은 그냥 아, 무시해 주세요.
우리 요즘 지식, 상식 다 쇼츠로 배우잖아.
네. 틀리면은 틀리면
어.
<laughs> 틀릴 때도 많습니다.
완전히 무시하세요. 그냥 틀리면 완전히 무시하시고 그냥 그걸
네.
아
근데 우리 운동
해요.
근데 지
많이 하잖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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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말고.
아, 아, 무거운 걸 드는 게 또 달라.
어. 그 뭔가 극한의 힘을 이렇게 하는 그런 거죠.
음.
근데 몰라.
근데 자연이
전 몰라요. 아니 아닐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소심해져.
전혀 확실치 않아요. 네.
오늘 오늘 하늘이 나답다.
무슨 얘기하고 있던 거야 요즘?
자연
아직도 거기에 빠져 있는 거야, 얘?
하늘이
자연 자연 나답다.
어? 그러니까 자연이 아름답다.
아 하늘이 너무 아름답다 이럴 때.
<laughs> 그냥 바꿔봤어.
음.
왜 캡이 없냐?
쏘리 쏘리.
근데 티셔츠 내 건,
아
밥 왔다 밥.
내 건.
어?
이유 거?
근데 없었어.
근데 진짜 딱 네 개밖에 없었어.
사고 싶었어도 없었어.
네. 정우 씨가 준비한 선물이
그럼 내가 먹으면 되는 거지. 나만 먹으면 되는 거지.
어?
나만 먹으면 되는 거지.
어, 네.
<laughs>
그럴 거예요, 아마.
그러면 나는 씻으러 가도 될까요?
좋아요. 그래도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내봅시다.
좋아요. 음.
아,
좋아요.
사실 저도 밥을 먹을 생각은 사실 없습니다.
혹시 몇 인분 시켰어?
이거 아마 나도 내 거.
딱 내 거.
아, 알았어, 갈게.
내 거, 내 거. 그럼 인사를 한번 합시다.
내 거야.
여러분 급하게 어, 마, 아, 냄새 좋다.
여러분 모두 good night 하세요.
네, 급하게 인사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저희 내일 또 에스엠타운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와.
아, 나 잠깐 너무 다소곳하게 앉아있다.
으아!
여러분 안녕.
안녕. 어?
바이바이. Good night.
내일까지 잘해볼게요.
안녕.